자, 세 개의 함수가 있는데 집합이 지금 일, 아, 이, 사, 팔 세 개밖에 없어요. 자, 세 개밖에 없으면 막 이런저런 머리에 쓸 게 아니라 정의역에 있는 원소가 이, 사, 팔이래. 공역에 있는 원소도 이, 사, 팔이래. 그럼 여기서 그냥 화살표 쏴주는 경우들을 생각해 주면 된다는 뜻입니다. 어. 자, 그러면 감자 첫 번째, 아, F는 일 대일 대응. 하나 하나씩 가라 이 말이지. 그러면 F가 될 수 있는 거는 몇 가지 경우가 있을까요? 이가 가는 게 몇 가지? 세 가지로 갈 수 있다면 사는 두 가지로 갈 수 있고 팔은 한 가지밖에 못 간다는 뜻이지. 일 대일이래. 여러 명의 여자를 거느릴 생각하지 말라고. 한 명만. 남의 여자를 탐해도 안 된다고. 그자? 응? <laughs> 그러기 때문에 하나당 하나씩 가야 된다. 그래서 첫 번째 애가 세 중에 하나를 선택했다면 두 번째 애는 남은 둘 중에 하나, 남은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여섯 가지 중에서 생각해라 이런 뜻일 것이고, 항등함수는 뭐예요?
좋은 거 나오는.
놓은 게 그대로 튀어나온다 이 말이잖아. 이는 어디로? 사는, 팔은 끝났다 이 말이죠. 지 사는 사 확정. 따라서 에프 팔은 사 확정. 에이치 이는 사. H는 상수함수래. 상수함수란 어, 다 똑같은 곳으로 간다라는 뜻밖에 안 되지. 맞나? 그럼 H가 사니까 얘가 얼마야? 사 확정. G는 항등함수래. 얘는 얼마다? 팔 확정. 이렇게. 그러면 F의 팔이라는 것이 사니까 얘가 사니까 사 곱하기 F의 이는 F의 사다 이 말 아닌가요? 그러면 에프 이와 에프 사가 될 수 있는 거는 이 아니면 팔밖에 없다고. 그럼 에프 이가 뭐겠니? 이, 에프 사는 팔. 그럼 다 끝난 거 아니냐 이 말이야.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는 뜻이겠죠. 따라서 에프 이는 이, 결과 십사.